비 너무 많이 오네. 사이드 미러가 보이지도 않네. 아, 도와줘요, 기자님. 기자님, 그만! 그만! <laughs> 연기 끝! 연기 끝! <laughs> 연기 끝!
안녕하세요. Auto케요TV 박혜연입니다. 이제 너무너무 더운 여름이 됐는데요. 여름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장마죠. 그리고 비도 너무너무 요즘은 자주 옵니다. 빗길 운전은 초보 운전자나 아니면 베테랑 운전자나 모두 다 어려워하는데요. 시야 확보가 잘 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죠. 그래서 오늘 Auto케요TV에서 여름철 장마를 대비해서 비 오는 날 안전운전을 대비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대비는요, 바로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인데요. 앞유리에 유막 제거하는 거는 전에 Auto케요TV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여기? 네, 이쪽에 카드 뜰 거고요. 유막 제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 표면에 묻은 기름때, 그러니까 기름기랑 같이, 그러니까 유분기랑 같이 찌들어 있는 것들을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유막만으로는 물을 깔끔하게 밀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주는 게 바로 발수 코팅이에요. 발수 코팅은요, 말 그대로 표면을 매끈하게 불소로 코팅을 해주거든요. 끼거나 붙지 않고 바로바로 떨어져 내리도록 해주는 게 바로 발수 코팅입니다. 옆유리는 많이 신경을 안 쓰셔서요. 저희가 저번에 앞유리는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 옆유리에 유막 제거를 하고 발수 코팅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막 제거 같은 경우에는요, 말 그대로 닦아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문질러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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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열심히. 밑에 흐른 거는 바로바로 닦아줍니다. 차에 묻으면 좋지 않아요. 네네, 바로바로 닦아주고 이렇게 동글동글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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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말려주시고요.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닦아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면에 물기를 싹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이게 코팅제인데요. 불소 코팅막을 형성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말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결이 생기지 않게 한 방향으로 쭉쭉쭉쭉. 네, 저는 가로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발라주면 이렇게 하얗게 마르거든요. 그럼 이제 코팅막을 형성하게 두고 잠시 기다렸다가 닦아내줍니다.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고요. 물기 있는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그다음에 이것들이 잘 굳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잘 붙어있을 수 있도록 열두 시간 정도는 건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얀 가루 나오죠. 주변에 묻을 수 있어요. 요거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닦아내주세요, 그거는. 어, 괜찮은데?
자, 사이드미러에는 친수 필름을 붙여줄 건데요. 말 그대로 친하게 물을 싹 흡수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표면에 이상하게 물방울이 맺히지 않아서 잘 보일 수 있겠죠. 발수랑은 다른 개념이지만 역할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수 코팅 필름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사이드미러도 유막 제거를 깔끔하게 해주고요. 오염물질이 없는지 확인하신 후에 그 후에 필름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 뒤로 가서 닿는 부분이 맞게끔, 요거 맞네요. 요거, 요게 이쪽 겁니다. 윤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줍니다. 보호 필름 같은 거 할 때도 먼지가 있잖아요. 그 먼지를 이렇게 떼어냅니다. 먼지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붙은 먼지를 떼어줍니다. 필름 이렇게 제거가 되죠. 지문 안 묻게 조심하시고요. 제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부분만 제거하신 후에 붙이면서 나머지도 제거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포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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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서 헤라로 네, 밀면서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붙이면 완성. 그리고 이제 기포 들어갔는지 확인하시면서 싹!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번 필름을 제거해 줍니다. 제거하면 어? 잠시만요. 기포가 좀 있는데? 필름, 그럼 필름을 제거하시기 전에 밀어줘야지 흠집이 덜, 덜 생기겠죠? 다시 한번 이렇게 떼면은 좀, 어? 내가 미처 못 본 게 있었다 하실 때는 지금 저처럼 이렇게 다시 붙이셔가지고 <laughs> 하세요. 안 그러면 필름에 또 흠집이 생기니까 어? 여기 먼지 들어갔다. 만약에 먼지가 들어갔다. 어쩔 수 없이 그럴 때는 이게 띄기 좋게끔 방향이에요. 이렇게 있잖아요. 테이프가 아니면 이거 셀로판 테이프? 그냥 일반 테이프를 쓰셔도 되는데 중요한 건 붙일 때 여기 안 붙는 면 말고요. 여기 지금 붙일 거잖아요. 그러면 필름을 뗄 때 우리가 지금 얘를 드러낼 땐 이렇게 되는데 얘를 다시 뗄 때는 반대로 이렇게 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끝을 살짝 접어줍니다. 여기 살짝 이렇게 들고요. 붙여서 여기 살짝 드러냅니다. 그러면 살짝 들리죠? 그럼 여기에 들어간 먼지를 다른 테이프로 뗍니다. 다른 테이프로 네, 여기 먼지를 이렇게 딱 떼어주면은 네, 됐다. 자, 먼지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물론 카메라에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핑크색 먼지가 들어갔었어요. 접어둔 면을 반대로 밀면서 떼는 겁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해결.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물론 제 차는 없지만 <laughs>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요, 카메라 렌즈 쪽에 물이 맺히거나 아니면 비가 와서 거기에 이제 물이 묻으면 사실 안 보이잖아요. 물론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 뭐 물이 좀 바깥으로 퍼지고 카메라 렌즈로 직접 닿지 않도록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카메라에 렌즈 앞에 후드 달린 거 아시죠? 그 렌즈 후드랑 같은 역할입니다. 아니면 우리의 속눈썹 같은 역할이에요. 요게 인터넷 찾아보시면 자기 차종에 따라서 아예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그런 커버도 있습니다. 차에 맞는 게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보시면 이제 방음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문 같은 데 이렇게 틈새에 끼우는 식으로 되어 있는 네, 겁니다. 이 카메라 위에 이렇게 지붕, 속눈썹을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카메라가 작다고 해서 거기 딱 맞춰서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여유롭게 길게 하셔서 뭐 한 이 정도 길이로 해주시고요. 렌즈 위에 이렇게 설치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옆에 접혀있는 부분을 살짝 잘라줍니다. 이렇게 속눈썹 이렇게 모양처럼 약간 여기 끝에 걸리도록 잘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옆에? 살짝 제이자처럼. 네. 음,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미리 붙어있죠? 양면 테이프 제거하시고 요 카메라 위쪽에 보시면 여기 라인이 있죠? 여기다 붙여줍니다. 이렇게. 이 옆에요. 지금 뭐 바람이 불거나 이러면 옆으로도 이제 들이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옆에 가림막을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두껍고 투명한 양면 테이프 있어요. 그래서 한쪽은 투명하게 그냥 두시고 투명한 필름 그냥 두시고 안쪽만 양면 테이프 제거하셔서 이렇게 붙이시면은 그게 이제 옆으로 불어오는 바람을 막아주기도 하는데 그 접착면에 또 이물질이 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그냥 개인의 취향인 거, 개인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양면 테이프가 접히면서 오히려 카메라에 닿을 수도 있고 하니까요. 요거는 참고하셔서 만약에 뭐 내 차의 카메라 각도가 유난히 좀 그런 게 잘 낀다 하시는 분들은 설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뭐 나는 그렇게 옆으로 안 끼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 날 빗물 때문에 유리나 카메라에 물이 맺혀서 시야를 못 보게 하는 걸 방지하는 작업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시야 확보도 중요하지만 운전 자체도 평소보다 감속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정말 물이 쏟아지듯이 시야를 가릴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를 하셔서 운전을 천천히 하시고요. 잠깐 와이퍼가 작동하기 전에 잠깐 시야가 사라지더라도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면 문제될 일이 없겠죠. 규정 속도보다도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속하시고 비가 정말 많이 온다면 오십 퍼센트까지도 감속하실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늘 안전운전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비 오는 날 제한 속도가 바뀌면 그 바뀐 제한 속도에 따라서 과속 단속 카메라의 작동 속도가 바뀌니까요. 기억하셨다가 안전운전 그리고 과속 카메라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Auto케요TV와 함께 안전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Auto케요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